실학박물관은 경기문화재단 소속 7개의 박물관 미술관 중에 하나입니다. 실학이람은 18세기의 경기도를 중심으로 국가개혁사상이기도 했고 개혁적 실천적 학문이기도 했습니다. 이 정신문화를 가지고 박물관을 만든 동아시아 유일의 박물관이기도 합니다. 실감 콘텐츠 조선의 하늘과 땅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1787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는 제목입니다. 여기서 1787이 뭐냐면요, 저희 박물관의 대표 유물인 홍계통원이라는 유물이 있습니다. 그거의 제작 연도고요. 뒤에 스페이스 오디세이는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는 영화 제목에서 오마주한 것입니다. AR 혼천시계는요, 우리나라의 가장 중요한 문화재 중 하나인 혼천시계를 가지고 작동 원리와 사용법에 대해서 아이들이 쉽게 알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증강현실인데요. 태블릿을 통해 가지고 유물에 갖다 대면은 그 귀여운 그 캐릭터라든지 그리고 작동 원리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곤여만국전도 미디어 테이블인데요. 제목은 내 손 안에 곤여만국전도로 지었습니다. 곤여만국전도 안에 있는 내용을 퍼즐로도 맞춰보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좀 어려운 내용들도 쉽게 찾아서 볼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가장 큰 특징은 평면의 지도 형태를 지구본으로 만들어서 확대도 해보고 돌려도 보고 해서 그 안에 담겨있는 생각을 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그 과학문화재가 가장 발전한 시기가 조선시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17, 18세기의 실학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세 종류의 실감 콘텐츠는 그 실학시대에 발달했던 그 과학문화재의 내용을 잘 보여주는 유물이고요. 관람객들이 쉽게 그 내용을 알 수 있도록 만드는 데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실감 콘텐츠가 주로 다른 기관에서는 빔 프로젝트 위주였었는데요. 저희는 LED 패널을 사용해 가지고 원형의 공간에다가 그거를 설치했더니 이제 몰입감이 훨씬 더 뛰어나게 되었습니다. 저희 그 실감 콘텐츠의 특징이 뭐냐면은 이제 그 우주, 과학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우주를 날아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실감 콘텐츠 영상 안의 구성에서 보면은 고구려 고분벽화에 있는 별자리나 그 신라의 첨성대를 천문학의 시작으로 보고 있거든요. 삼국시대에서부터 지금 현재 나로호까지 과학문화재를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파노라마처럼 쭉 볼 수 있는 것이 영상의 특징입니다.
윗부분의 천정에도 천상열차 분야지도라는 지도를 형상화해 놨습니다. 그래서 영상과 위에 그 지도와 함께 보면은 진짜 우주에서 별자리를 이렇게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선 전기에는 천원지방이라고 해가지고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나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서양 과학기술이 들어오고 실학자들이 그걸 받아들이면서 천원지원이라는 하늘은 둥글고 땅도 둥글다. 그래서 여러 천문도에 보면은 그 어느 곳이 다 중심이 될 수 있는 그런 생각으로 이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국 중심의 사고에서 탈피를 하게 돼서 조선도 중심이 될 수 있고 라는 이런 중요한 실학 정신이 담겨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내용을 실감 콘텐츠를 통해 가지고 좀 전달해 드리고 싶었고요. 실생활에 있었던 그 전통과학을 통해서 실제 생활에 적용했던 거를 가지고 그 이치를 적용해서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는 그 실학자 정신으로 저희가 이 영상을 사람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